여러분들 그 믿음이 저 사람은 참 성숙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믿음이 성숙했다라는 것을 언제 알 수 있느냐 하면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고난을 겪을 때에 어떻게 그 고난을 헤쳐나가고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지를 보면은, 아, 저 사람 참 믿음이 그래도 성숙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성숙했단 말은 하나님에게 절대 신뢰하는 것으로 머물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고개를 숙일 줄 아는 사람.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라는 게요, 우리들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고 굴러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굴러가지 않을 수도 있음을 알고 그걸 인정하고 그걸 바라보고 나가는 그게 성숙한 믿음이요. 그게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경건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몸이 고통이 주어질 때 우리의 몸이 반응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몸이 반응하는 것을 보고 머리가 아프다, 지금 배가 아프다라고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뭘 주의해야 될지 그것을 간파하게 됩니다. 믿음의 고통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부분에서 고장이 났고 어떤 부분에서 잘못됐는지를 알려주는 게 뭐냐? 믿음의 고통입니다. 우리가 믿으면서 고통이 없었으면 참 좋겠으나 지혜롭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그 믿음의 고통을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아하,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잘못되고 뭔가 고쳐야 되고 내가 어긋난 길로 가고 있다라는 사인이구나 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위기 앞에 어떤 고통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고 우리의 마음을 추스려야 되고 믿음의 옷깃을 새롭게 여며야 되는지를 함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풀어가려고 합니다. 먼저 요셉이가 감옥에 있을 때에 어떤 자세로 감옥에 있었을까?
어떤 자세로? 성경은 정확하게 요셉이가 2년이라는 세월 동안 어떻게 감옥에 보냈는지 거기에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나가고 난 이후에 그 요셉이가 아마 숱한 고통의 세월을 보냈을 텐데 어떻게 보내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추측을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바로 왕 앞에 선 요셉이의 모습을 보면은 요셉이가 감옥에서 어떻게 보냈고 또 어떤 자세로 보내었는지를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서 바로가 요셉이를 불러냅니다. 그리고는 바로가 요셉에게 묻습니다. 내가 한 꿈을 꾸었으니 그것을 해석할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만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하면서 요셉에게 말을 건넵니다. 말하자면 너는 꿈을 푸는 전문가라고 하는데 어찌 한번 내게 이야기해보라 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러자 요셉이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 행한 그 일을 대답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아닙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실 것입니다라고 그는 말을 합니다. 참 이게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봅니다. 감옥에서 나와서 요셉이가 첫 번째 내뱉은 말이 나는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은 지 2년 동안 요셉은 철저하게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이 한마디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오직 2년이라는 세월을 하나님을 향하여 고정된 그런 일념으로 보냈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만 봤다. 그렇기 때문에 감옥에서 나오자 말자 입을 열어서 말한 것이 나는 아닙니다. 하나님 그분이십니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면은 하나님 주어를 하나님으로 삼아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론을 합니다. 자기는 아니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람들은요, 어려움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하는 사람 만나보면은 대부분이요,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죽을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죽지 못해 살고 있습니다. 아이고 말도 마이소. 대부분이 이는 신자나 불신자가 다 같은 소리 합니다. 이 말은 아직도 내 문제에 대해서 내가 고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여기에 지금 완전히 올무에 맺히듯이 내가 거기에 얽혀 있습니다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렇지 않습니다. 감옥 생활 속에서 허송세월을 하지 않았습니다. 소위 말하자면 원망과 한숨 속에서 세월을 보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그 감옥 속에서 문제 넘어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을 향하여 그는 두 눈 부릅뜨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회로 삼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자세입니다. 문제가 복잡하고 문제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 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넘어 하나님의 손길, 그 문제 넘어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것, 그걸 바라보고 나가는 것, 이게 신앙인의 바로 자세라고 봅니다. 여러분, 요셉이가 감옥에 풀려나서 바로 왕 앞에 섰을 뿐만 아니라 그 뒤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면요, 그는 한 군데도 분노에 찬 말을 하거나 원망의 말을 하거나 보복의 말을 한 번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형들에게 위로를 해줍니다. 나중에 형들이 지레 겁을 먹고 잘못됐다라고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을 때, 형님들 아닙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때를 위해서 나를 보내신 것밖에 없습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속된 말로 그런 말을 하잖아요. 혹 감옥에 들어간 사람들이 내가 그 감옥에 들어가서 막 한 3년 썩다 나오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요셉이는 3년, 2년 동안 또는 3년, 4년 동안 감옥에서 썩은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곳에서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보는 자는 절대로 어떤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그거는 썩는 인생이 아닙니다. 허송하는 세월이 아닙니다. 의미 없는 세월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고난이 오늘 우리들에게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사람들을 보면은 날카로워지고요, 공격적이고 비웃게 되고요. 그래서 그 사람 대하기가, 가까이 가기가, 말을 건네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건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그 고통 때문에, 그 고난 때문에 그 사람이 썩었다는 거예요. 심령이, 마음이 썩어버렸다는 거예요. 썩다 보니까 가까이 하기에는 두렵다는 거예요. 그 안에 생명이신 예수님이 계시면은 썩지 않을 텐데, 문제와 문제 속에서 파묻혀 보다 보니까 그만 그것이 썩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문제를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면은요, 우리는 속절없이 우리의 삶은 썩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것 아닌데 짜증이 나고, 별것 아닌데 화가 나고, 별것 아닌데 신경질이 납니다. 그것은 내 안에 생명이신 예수님이 계시지 않다는 증거고, 내가 지금 하나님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지 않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인가 사람에 대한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문제를 풀어가기 시작하면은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여유로워집니다. 긴장은 사라지고 뭔가 즐거워집니다. 마치 썩어 곪아 터진 상처에서 새살이 돋아나듯이 고난 가운데 분명히 바뀌어진 건 없어요. 환경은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런데 마음이 편안해요. 여유로워요. 그게 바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썩지 않는 신앙인의 능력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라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는 백인 정권의 핍박으로 무려 27년 동안 감옥에서 보내게 됩니다. 숱한 세월을 그곳에 보내고 나서 그가 나오게 됩니다. 감옥에 나오게 되고 마침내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됩니다. 한이 맺히고 분노가 치솟고 보복하고 싶는 게 당연합니다. 인지상정입니다. 근데 그러한 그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가장 먼저 한 게 뭐냐? 화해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가는 곳마다 그 특유의 미소, 여러분 만델라의 그 미소를 보면은 어떤 분이 살인 미소라고 그래요.
그 미소로 분쟁이 있는 곳마다 찾아가서 화해 메시지를 증거해 줍니다. 흑인들이 이제는 그동안에 속박에서 벗어나서 막 난동을 부릴 때 그때마다 백인들을 향해서 돌을 던질 때마다 만델라가 가서 이거는 아니다라고 만류합니다. 그는 어떻게 해서 그런 가능한 한풀이를 하지 않냐고, 보복을 하지 않냐고, 분노에 찬 마음을 다스릴 수 있었느냐 물었을 때에, 예, 저는 27년 동안 한 번도 내가 손에서 성경을 놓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용서를 묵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정치를 보십시오. 똑똑하다라는 지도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거기에는 뭔가 분노가 차 있어요. 뭔가 말이 거칠고 적대적입니다. 말로는 화해를 이야기하고 일치를 주장하면서 요즘은 적폐청산이라는 카드를 들고 온 국민들에게 적대감만 불러일으킵니다. 저는 이것이 지도자가 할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자신이 당한 고난과 어려움을 용서로 바꿀 줄 아는 사람, 그게 진짜 참된 지도자가 아닌가. 그래야 민족을 살려내는 긴데 왜 우리 국민들에게는 한이 없겠습니까? 상처가 없겠습니까? 그것을 치유하고 그걸 회복해야 되는데 그 상처를 더 끓게 만들어가지고 분노를 일으키게 만들고, 우리 모두는요, 요셉과 같이 만델라와 같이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고난 가운데 다시 일어서서 이 고난을 넉넉히 이겨낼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케 하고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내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아닙니다. 나를 드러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더 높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안을 제시하는 지도자 요셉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요셉이는요, 대안을 제시할 줄 아는 인생을 살은 사람입니다. 단지 꿈만 해석한 것이 아니라 대안까지 제시합니다. 그러면서 바로에게요, 왕이여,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그 사람으로 하여금 애굽 땅을 치리하게 해야 됩니다.
나라의 관리들을 두어가지고 일곱해 풍년 동안에 그 소출의 5분의 1을 거두어서 관리들로 하여금 장차 올 흉년의 때를 대비해서 곡물을 저장해 두어야 됩니다. 대안을 제시합니다. 구체적인 대안. 한마디로 말하자면 일곱해 풍년 때에 곡물을 잘 저장해서 그 후에 있을 흉년의 때를 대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다 아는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사람들은 막상 문제 앞에 서게 되면은 모두가 이것을 보지 못합니다. 사회든 직장이든 교회든지요, 지도자라 하는 것은 바로 이 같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대안을 제시할 줄 아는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그분이 참다운 지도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잘 대안을 제시하고 정확하게 준비해서 그것을 실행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것이 지도자의 역할입니다. 자, 그런데 지도자를 잘못 세워놓으면은, 잘못 만나게 되면은 비판을 일삼게 되고 문제만 나열하고 지시만 계속해서 주어진다면은 어떻게 되겠냐는 거죠. 그래서 비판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대안이라는 제시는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오늘날 우리 젊은이들이 너무 느슨한 것 같아요. 마냥 젊은 줄 알아요. 풍년의 때인 줄 알아요. 그래서 직업을 구하는 것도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갈 만한 직장이 없대요. 갈 만한 직장이 없대요. 그러면서 뭘 하고 있느냐? 알바를 해요. 알바하면서 그때그때마다 버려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쓰고 또 떨어지면 알바하고, 머지않아서 흉년의 때가 올 텐데 그 때를 준비하지 못하고 그 때를 바라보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요셉은 비록 감옥에 있었지만은 바로의 물음 앞에 일목요연하게 대안을 제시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그것은요, 고난의 때에, 수렁에 빠져 있을 때, 감옥 속에 있을 때 막연하게 세월을 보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꿈만 꾸고 그 꿈이 이루어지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실패를 돌아보면서 교훈을 삼고 기도하면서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살았기에 바로 바로 앞에서 그 꿈의 해석과 더불어서 대안까지 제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를 크게 써주십시오. 하나님이 저를 언제든지 이끌어 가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하고 막 우리가 많이 기도하고 애를 쓸 때가 있습니다. 근데 막상요, 하나님께서 그래, 당장 내가 너를 오늘 사용해야 되겠다. 지금 바로 길을 떠나라 하면은 누구든지 망설입니다. 아이고 하나님, 그렇게 나는 급하게 대답하실 줄 몰랐습니다. 아이고 내가 이렇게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망설일 때가 많아요. 준비도 안 해놓고 기도부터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변에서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일을 시켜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 일을 해보라 하면은 대변에 하는 말이 아직 준비가 안 됐다라는 말을 스스럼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준비되어 있는 사람, 성경에 보면은요, 앗수르라는 왕이 있습니다. 나라에 아닥사스다 왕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근데 그 나라에 포로로 끌려온 느헤미야라는 지도자가 너무나 헌신적이고 너무나 훌륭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를 신뢰하고 그를 좀 귀하게 여겼는데 한 번은 보니까 이 느헤미야가 너무나 수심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를 부릅니다. 야, 네가 무엇 때문에 마음에 그 수심이 그렇게 가득하냐 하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왕이여, 제가 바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 너가 바라는 게 뭐냐? 그러자 느헤미야가 주저함이 없이 대답을 정확하게 합니다. 왕이여, 떠난 내 조국이 성이 무너지고 성전이 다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나로 하여금 그 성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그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묻습니다. 왕이야, 그러면 조서를 내려서 우리 모두가 유다까지 통과할 수 있도록 비자도 내주시고요. 산림을 감독할 아삽에게 명령을 내려서 나무를 공급하게 하고요. 성벽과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부자재들을 공급해 주십시오 하고 구체적으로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앞에 이야기를 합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듣고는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하고 그 준비되어 있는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그대로 승인을 해줘. 요셉이는 고난의 때에 막연하게 보낸 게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준비했습니다. 철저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겨졌을 때 대안까지 제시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요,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고요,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 계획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해놓고 가만히 있으면은 하나님이 하시겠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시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고, 기도하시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데, 기도하는 사람이 그냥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일수록 정말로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계획도 많이 세워야 됩니다. 진짜 능력이 있는 사람은요, 기도할 때에 수첩과 볼펜을 들고 기도한다고 그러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를 받아 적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동안에 보여주시는 환상을, 그림을 그려내고, 그래서 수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끔 오시면은, 외부 손님들 오시면은 우리 교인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좋다, 목사님 능력이 우리 목사님 훌륭하다는 소리 잘 안 하고, 아, 이 교회 건축이요, 목사님이 머리를 짜내서 하셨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듣기가 조금 그래요. 저는 솔직하게 건축 전문가도 아닙니다. 전공자도 아니고 디자인 전공자도 전혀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 비결은요, 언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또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생각해 하시고 알게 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수정하고 그때그때마다 해서 오늘의 이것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저가 아닙니다. 그냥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실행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미소를 잊지 않고 요셉과 같이 기회가 찾아왔을 때에 대안까지 제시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인생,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꿈과 비전이 있을 텐데 그 꿈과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정말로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을 이 교회의 주인공으로, 이 교회의 큰 일꾼으로 하나님이 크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의 소개로 여러분들이 그 요셉이가 바로 왕 앞에 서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로의 꿈을 풀어줄 때에 요셉은 하나님만 더 높입니다. 하나님만 강조합니다. 하나님만 더 높이고 하나님만 강조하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이를 높여 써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에서 절대로 나를 내세우지 마십시오. 나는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겸손함이 첫째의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는 감옥에 있는 동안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눈을 가지고 그 시선으로 고난도 이겨낼 수 있었고 고난 중에서 부드러움을 가질 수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요셉이가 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요셉은 단지 바로의 꿈만 해석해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대안까지 제시해 주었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기회가 찾아왔을 때에 대안까지 제시해 줄 수 있는 준비되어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래서 준비되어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에서도 항상 쓰임받고 사회에서도 준비되어 있는 사람으로서 세워질 수 있도록 올 한 해 정말로 지혜를 구하시고 기도하셔서 정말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좋은이웃교회 이제 20년이라는 이 길목에서 중요한 올해 시점에서 정말로 이 역사의 주인공으로서 주역으로서 모두가 세워지도록. 그래서 이 두 가지, 하나님만 더 높여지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리고 비판만 일삼는 자가 아니라 대안까지 제시하면서 함께 문제를 풀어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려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는 그 감옥 생활에서 썩지 아니하고 그는 그 속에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이루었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여 그는 문제 앞에서 문제를 풀어내는 문제를 또한 해결할 수 있는 대안까지 제시하는 정말로 지도자다운 지도자였습니다. 우리 모두도 교회 안에서 이제 재직으로서 직분자들로서 요셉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세워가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성숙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큰 은혜 가운데 이 한 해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